끈기가 없다고 생각이 들 때 나는 그런 생각을 늘 하고 매일매일 하거든요. <laughs> 아니, 끈기 있는 사람이 있나? 끈기! 그러니까 그만큼 끈기라는 거는 어렵고 힘든 일을 묵묵하게 오랫동안 한다는 거잖아요. 근데 그거를 사실은 잘하는 사람은 없다고 봐. 나는 그래요. 일단 나 같은 경우에는 뭐 새해 뭐 보통 목표를 세우면 금방 뭐 한 3일, 특히 다이어트 같은 거 늘 작심 3일이기는 하지만 그게 간절하지가 그렇게 않기 때문에 끈기를 못 발휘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. 정말 간절한 일은 왜 해야지. 우리 모든 대한민국의 샐러리맨들이 아침에 그 나가기 싫은 출근을 왜 해야 돼? 다 똑같잖아. 자기도 오늘 아침에 출근하기 힘들었잖아. <laughs> 아니 그건 똑같아. 근데 그래도 나오는 이유는 내가 하고 싶은 일, 뭐 이런 것들, 뭐 영화도 봐야 되고 데이트도 해야 되고 뭐 내 예쁜 옷도 한 개 사 입고, 나를 위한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제 어른이니까 그냥 힘들지만 묵묵하게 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끈기가 없는 거는 당연한 거고, 정말 간절한 게 있으면 이루기 위해서 그냥 그 끈기를 발휘해야 되는 거고, 예를 들면 또 취미 같은 거, 그리고 뭐 자기 개발할 때 뭐 책을 읽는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게 내 마음 같지 않다면 그렇게 내한테 간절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. 그러면 간절한 걸 찾으면 돼요. 간절함을 찾으면 되지. 근데 그 간절함이 사실 또 뭐 막 생계가 안 되고 이렇게 할 만큼의 없잖아요, 주위 사실. 아, 계시긴 하지만. 자, 그러면 간절한 게 우리는 없어, 사실. 예전처럼 뭐 무슨 그런 것도 아니고 못 먹고 못 사는 것도 아니고, 간절이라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좋아하고 잘하는 거를 찾으면 끈기가 있어져요. 왜? 아침 출근하는 거하고 다르거든. 실이 나거든. 사람이 실이 나야지 뭔가 이렇게 칼춤도 춘다고, 진짜로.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는 블로그를 2년 넘게 매일같이 썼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정말 끈기 있다. 어떻게 사람이 막 이렇게. 그거는 내가 그걸 쓰는 게 재밌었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기록하는 게 재밌어서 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끈기를 발휘할 수 있는 일을 찾으면 제일 좋다. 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.